서부희망케어센터, 네이버카페 새우직거래장터와 함께 어르신 봄나들이 진행. 남양주시 서부희망케어센터는 지난 십 일 지역 내 어르신 삼십오 분을 모시고 서울 송파구 소재 잠실 롯데월드타워 전망대와 아쿠아리움으로 봄나들이를 떠났다. 눈이 부시게 봄을 담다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행사는 네이버카페 새우직거래장터 회원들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이백삼십만 원의 후원금을 기탁해 마련됐다. 또한 금전적인 후원뿐 아니라 회원들이 직접 나들이 동행 봉사활동에 참여해 그 의미가 큰 시간이었다. 새직장 손영규 대표를 비롯한 세 명의 회원들은 평소 외부 활동에 기회가 많지 않은 어르신들을 모시고 아들처럼 손자처럼 손을 잡아드리고 식사를 거들며 나들이 내내 어르신들을 보살피고 또한 희망 매니저 여섯 명이 함께 참여해 어르신들이 안전하고 편하게 나들이를 즐길 수 있었다. 이번 나들이에 함께 참여하였던 새 직장 회원들은 이렇게 어르신들과 함께 나들이에 참여하니 보람도 있었고 재미도 있었다. 다음에 또 함께 할 수 있도록 도움이 필요할 때 꼭 불러달라 고 하며 다음 봉사활동을 약속하였으며 손 대표는 이 년간 서부희망케어센터와 함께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어 기쁘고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참 감사하다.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고 소감을 밝혔다. 자원봉사자와 후원자의 힘으로 이루어진 본 나들이에 대해 서부희망케어센터 신영미 센터장은 작년 이후 잊지 않고 서부희망케어센터에 큰 금액을 기탁해주시고 봉사활동까지 참여해주신 새직장 회장님 이하 회원님들, 그리고 늘 어려운 일들을 도맡아 해주시는 희망 매니저님들께 깊이 감사드린다. 이러한 정성과 노력을 잊지 않고 더욱 열심히 사회복지에 임하는 서부희망케어센터가 되겠다. 고감사의 뜻을 밝혔다. 새 직장은 관상용 새우를 기르며 다양한 정보를 교류하고 회원 간 친목을 다지는 카페로 새우 분양 및 사육에 대한 정보 제공 및 회원 간 소통뿐 아니라 지역사회 나눔 실천에 적극 동참하고 있어 주위를 훈훈하게 하고 있다.